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누가복음 11장 37절에서 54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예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자기와 함께 점심 잡수시기를 청함으로 들어가 앉으셨더니 잡수시기 전에 손 씻지 아니하심을 그 바리새인이 보고 이상히 여기는지라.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어리석은 자들아, 겉을 만드는 이가 속도 만들지 아니하셨느냐. 그러나 그 안에 있는 것으로 구제하라. 그러면 모든 것이 너희에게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박하와 운향과 모든 채소의 십일조는 드리되 공의와 하나님께 대한 사랑은 버리는도다. 그러나 이것도 행하고 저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화 있을진저 너희 바리새인이여, 너희가 회당의 높은 자리와 시장에서 문안받는 것을 기뻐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여, 너희는 평토장한 무덤 같아서 그 위를 밟는 사람이 알지 못하느니라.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이르시되 화 있을진저 또 너희 율법교사여, 지기 어려운 짐을 사람에게 지우고 너희는 한 손가락도 이 짐에 대지 않는도다. 화 있을진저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드는도다. 그들을 죽인 자도 너희 조상들이로다. 이와 같이 그들은 죽이고 너희는 무덤을 만드니 너희가 너희 조상의 행한 일에 증인이 되어 옳게 여기는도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지혜가 일렀으되 내가 선지자와 사도들을 그들에게 보내리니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며 또 박해하리라 하였느니라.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곧 아벨의 피로부터 제단과 성전 사이에서 죽임을 당한 사가랴의 피까지 하리라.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과연 이 세대가 담당하리라. 화 있을진저 너희 율법교사여, 너희가 지식의 열쇠를 가져가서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또 들어가고자 하는 자도 막았느니라 하시니라. 거기서 나오실 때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거세게 달려들어 여러 가지 일을 따져 묻고 그 입에서 나오는 말을 책잡고자 하여 노리고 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걸림돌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실 때에 한 바리새인이 점심 식사에 초대합니다. 그는 예수님께 호의적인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손을 씻지 않고 식사를 위해 앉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랍니다. 당시 바리새인들은 제사장처럼 살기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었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를 수행하기 위해 지켜야 했던 정결 규례까지 일상생활에서 지키면서 외적 정결을 유지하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이러한 바리새인은 예수님께서 식사 예의를 지키지 않는 것에 대해서 언짢게 생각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정결 예법을 준수하지 않는 것은 손님과 집안 전체를 부정하게 만들고 만찬을 망치는 것이라고 믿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바리새인의 반응과 생각에 대해서 오히려 반박하십니다. 39절 말씀을 봅니다. 주께서 이르시되 너희 바리새인은 지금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나 너희 속에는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도다. 바리새인들은 그릇을 씻는 것과 같은 제의적 정결을 핵심 가치로 여겼으나 본질적인 가치와 우선권이 어디에 있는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내적 정결을 위한 실천에는 비교적 신경을 덜 썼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겉은 깨끗이 하지만 속은 탐욕과 악독이 가득하다라고 지적하시면서 정결 예식으로 실제 악한 모습을 덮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세 가지 화를 선포하십니다. 첫 번째는 십일조 정신을 위배하는 자들이라고 선포하십니다. 십일조는 하나님의 사랑에 대한 표현입니다. 바리새인들은 십일조 제도를 열심히 지키기 위해서 각종 채소들의 십일조까지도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십일조의 정신인 공의와 사랑의 실천은 등한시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일조 정신을 위배하는 자들이라고 화를 선포하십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는 자들이라고 화를 선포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대중의 인정과 인기를 즐겼습니다. 더 많은 인기와 더 높은 지위를 누리기 위해서 종교시설인 회당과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시장을 들락거렸습니다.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데 사람들의 시선에만 관심을 집중했습니다. 사람들이 보이는 곳에서 서서 기도하는 모습도 보였습니다. 종교 지도자의 자리를 사회적 지위와 명예를 충족시키는 도구로 이용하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이러한 그들의 행동이 신앙의 본질을 훼손하고 있음을 화로 선포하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위선으로 오염시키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의 겉은 품격 있게 단장했지만 속은 죽은 자들의 뼈가 보관된 무덤과 같았다고 말씀하십니다. 더구나 이 무덤에는 표시가 없습니다. 그래서 지나는 사람들이 무덤을 밟고 있는지 무덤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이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의 속이 부정한 것을 모르고 그들과 함께 있으면서 오염되는 것과 같은 것을 말씀하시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바리새인들이 집단으로 감염시킬 수 있기 때문에 지도자들의 위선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계십니다. 예수님의 신랄한 비판을 듣고 있었던 한 율법교사가 있었습니다. 그는 이러한 비판이 자신들을 모욕하는 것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45절 말씀을 보면은 한 율법교사가 예수께 대답하여 이르되 선생님, 이렇게 말씀하시니 우리까지 모욕하심이니이다 라고 합니다. 이들은 율법을 연구하고 가르치는 학자들과 교사들이었습니다. 이들은 예수님께서 사회의 근간인 정결과 부정의 기준을 뒤흔들고 있으며 이러한 기준을 가르치기 위해 헌신하는 자신들을 폄훼하는 것으로 생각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율법교사의 세 가지 화를 선포하십니다. 먼저 그들은 이론만 있을 뿐 도움이 되지 않는 자들이라고 화를 선포하십니다. 그들은 정결과 부정결의 규정을 세밀하게 설정했지만 백성들의 생활에 깊이 관여하고 엄청난 짐을 지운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짐을 짊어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어떠한 도움도 되지 못했습니다. 손가락이 움직이기에 가장 쉬웠음에도 불구하고 손가락 하나도 그들에게 도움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율법 교사들은 하나님을 거부한 자들이라고 비판하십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종들이 자기 백성에 의해 핍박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당시에 이 세대 역시 하나님이 보내신 메신저들을 배척하고 제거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즉 그들은 하나님의 목적과 뜻을 거부한 자들이고 그래서 하나님의 보냄을 받은 종들을 거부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지막으로 예수님께서는 율법 교사들이 걸림돌이 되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이들은 율법에 대한 독점적인 지식을 갖고 있는 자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수많은 규례를 만들고 강요합니다. 그런데 실제로는 본질적인 것을 비본질적인 것으로 만들어버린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가르침을 따르는 사람들 또한 본질에서 벗어날 수밖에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에서 멀어지게 만들었습니다. 종교 지도자인 그들이 백성들을 올바른 길로 인도해야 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멀어지게 만드는 걸림돌의 역할을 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 예수님께서는 율법 교사와 바리새인들을 향하여 크게 책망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오직 겉만 깨끗하게 하는 위선을 보였습니다. 율법 교사들은 말씀을 지키지 않으면서 다른 이들이 하나님께 가려는 길을 가로막았습니다. 율법교사와 바리새인들의 가장 큰 잘못은 천국을 가는 문을 막고 사람들로 걸려 넘어지게 하는 걸림돌이 된 것이었습니다. 중요한 것은 겉이 아니라 속이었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니라 가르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대로 사는 것이었는데 그렇게 하지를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행동은 어느 시대에든지 반복될 수 있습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홍보하면서 내실을 갖추지 않는 위선은 우리 시대에도 흔하게 발생하고 있습니다. 겉으로 내건 깃발과 실제 행동 사이의 괴리도 요즘 시대에 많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한 인터넷 포털 사이트에서 당신은 왜 교회가 싫으십니까? 라는 내용으로 설문조사를 했습니다. 그 설문의 결과가 우리들의 마음을 아프게 합니다. 그 설문의 결과 사람들이 기독교를 싫어하는 가장 큰 이유는 기독교인들의 말과 행동이 다르다는 것이었습니다.
기독교인들이 사랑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정작 약자를 향한 배려가 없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화목을 이야기하고 있지만 끼리끼리 수준에 맞는 사람들과만 어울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기독교인들이 나눔과 베품을 이야기하고는 있지만 재물과 부에 눈이 먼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에 많은 사람들이 실망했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태산에 걸려 넘어지는 사람은 없습니다. 오히려 작은 돌부리에 차이거나 걸려서 넘어지는 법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의 작은 말 한마디, 표정 하나, 행동 하나하나가 걸림돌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겉이 아닙니다. 속입니다. 중요한 것은 아는 것이 아닙니다. 가르치는 것이 아닙니다. 말씀대로 사는 것입니다. 이렇게 사는 것이 걸림돌이 되지 않는 그리스도인의 삶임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들의 작은 말 한마디, 표정 하나, 행동 하나하나가 걸림돌이 되지 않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겉보다는 속, 아는 것보다는 사는 것이 더 중요함을 아는 가운데 걸림돌이 아닌 전도자의 사명을 다하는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생명의 말씀으로 나를 채우사 주의 길 예비케 하소서. 성령의 능력으로 기름 부으사 진리를 선포하게 하소서.